소리 내서 읽어요.
아니요, 속으로 다 속으로. 3칸에 89번. 그 유형만 배우시면 알 거예요. 은행에서 조금 왠지 벌어지는 거 있죠? 89번이야. 89번 위에다가 은행 공식이라고 좀 써놓죠. 은행 공식. 그리고 가로 열고 이게 정식 이름은 기말불이라고 해요. 기말불. 기말불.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돈을 내가 은행에다 우리 뭐 가끔 그럴 수도 있는데 돈을 은행에다 내요. 그러면 은행은요 뭐 하냐면 우리가 낸 돈을 맡아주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투자들을 해갖고 수익을 창출해갖고 우리한테 뭘 주냐면 이자를 주는 거야. 그럼 우리는 이게 은행하고 계약을 맺으면서 나 10년 후에 찾아가겠다. 뭐 그렇게 적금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용어보다는 어쨌든 내가 돈을 맡기면은 내 돈도 줘야 되고 아울러 이자도 줘야 돼. 맞죠? 그걸까 그 토탈 금액을 계산할 수 있는 공식이 저 은행 공식이라는 거예요. 저 외운 거야. 먼저 외우고 출발할게요. R분의 A에 1 플러스 R에 가로 닫고 중괄호 열고 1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1. 이게 바로 은행 공식이에요. 이거 좀 외워주세요. 이거 그냥 깔끔 외우는 거예요. 그냥. 이걸 방법으로 풀면 학교 선생님은 저 공식 거의 사용 안 하시고 방법으로 푸는데 방법으로 풀면 돌아버려요.
맞습니다.
어떻게 알아?
해봤어요. 학교에서.
거기다 짝대기 이제 쭉쭉 그으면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구해가죠. 그럼 거기에 못 알아들어요, 학생들이. 그래서 그냥 저거는 공식으로 조금, 아, 선생님 공식 안 가르쳐줘, 공식을?
네. 안 가르쳐줘요.
그래요? 공식으로, <laughs> 저 그거 너무 어려워. 수비도 이해 못했어?
하긴 했었는데.
그냥 공식이다. 저 공식 하나 외우면 돼. 저걸 어떻게 끊어서 외운 거야. 각각 첫 번째 단계는요, R분의 A의 1 플러스 R. 거기서 외우는 거야. 전반부 공식. R분의 A의 1 플러스 R. 은행 공식 해놓고, 은행 공식이 뭐야? 내가 준 돈하고 이자까지 토탈해서 얼마를 내가 받을 수 있는지를 좀 통계학과에서 만들어낸 공식 R분의 A의 1 플러스 R. R분의 A의 1 플러스 R. 그걸 계속 전반부를 외우는 거야. R분의 A의 1 플러스 R. 그리고 분자의 중괄호 외우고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중괄호 닫고, 다시 후반부는 중괄호 외우고 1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1 중괄호 닫고. 이제 저거를 외우냐 못 외우냐가 이제 승부수가 될 거고. 됐지? 그럼 이제 설명할게요. 보면 이제 R이 뭐냐면 이걸 뭐 은행은 보통 한 달마다 이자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1년마다 이자를 줄 수 있는데 1년마다 이자를 주는 게 일반적이야. 그리고 이자 나와. 거기 보면 한 달마다 주면 원이율이라고 보통 근데 연이율이 많아. 그래서 퍼센트라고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3% 복리로 뭐 이런 식으로 그게 이자를 그만큼 주겠다는 건데, 얘가 뭐 example 예를 들면 3% 뭐 복리로 이율을 준다. 뭐 보면 보여 바로. 그러면 얘는 뭐 소수로 바꾸는 게 편해. 0.03 이렇게. 그러니까 퍼센트가 하나 보일 거야. 그러면 소수로 바꾸시는 게 편해. 퍼센트가 보이시면 됐죠? 그 다음에 A는 내가 처음 맡긴 돈, 내가 처음 돈, 내가 처음 돈이 있을 거야. 얼마? 10,000원이면 10,000원, 10만 원이면 10만 원, 뭐 처음 돈이 있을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이 마지막 N은 내가 몇 년 맡겼는지. 10년 맡겼다 하면 10, 뭐 5년 맡겼다 하면 5, 이런 식으로 몇 년 맡겼는지를 갖다 찾았으면 돼요. 그렇죠? 그럼 천천히 적용해 볼게. 89번이요. 89번 문제 보면 얘는 연이율이 5%래. 연이율이 5%라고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얘가 뭐야? R을 뜻하는 거고 R이 0.05였다는 얘기야. 앞으로 두 칸 가면 돼. 됐죠? 그 다음에 보니까 10만 원씩. 그러니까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매년마다 일정한 금액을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올해부터 10만 원씩 저금하겠다면 그냥 1년에 딱 한 번만 저금하는 거야. 10만 원. 그럼 내년도 10만 원, 내후년도 10만 원. 이렇게 한 번씩. 그러니까 10만 원씩 저금을 하겠대. 이게 바로 A 금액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했냐는 거기 보면 지금 2015년 초부터 2015년 초부터 그 다음에 2020년 말까지 이렇게 내가 계산하겠다 나왔죠. 그러면 보면은 16이 있을 거고 17이 있을 거고 18이 있을 거고 19가 있을 거고 됐지? 그러면 이게 초죠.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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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 됐죠? 그러면 여기 좀 가운데 20 초도 있을 거고 얘는 20 말이고 몇 년 흘렸나 볼게. 1년, 2년, 3년, 4년, 5년. 그치? 근데 이 초까지가 5년이면 202년 말은 뭘로도 같이 했을 때냐면 2021 초로 하루 차이니까 초까지 보는 거야. 그래서 이거 하나씩 세면 6년이야. 근데 이렇게 안 세도 되는 게 거기 보면 단 거기 위에 맨날 이 나와 1.05에 거기 보면 6제곱 그게 1.34다. 근데 요게 바로 연수야. 여기 위에 있는 게 연수야. 그냥 이게 연수야. 왜냐면 요거 하나만 딱 이용해야 되니까. 됐지? 그럼 이제 저공식 집어넣게. 아, 나왔으니까 이제 공식 한번 쓸게. R은요. A의 1 플러스 R에 곱하기 중괄호 열고 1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1 썼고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써가는 거야. R은 얼마라고? 0.05.
아,
R은 0.05.
계산 어떻게?
됐죠? A. 그냥 쉬워. A는 얼마? 10만원. 만자는 그냥 많은 공이 4개 붙으니까 한국말로 대체하는 게 좋아. 그러면 저건 암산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1 플러스 0.05니까 1.05. 여기 이렇게. 됐지? 중괄호 열고 역시 1 플러스 i 나오니까 1.05에 몇 제곱? 6제곱. 그거 그대로 하면 돼. 빼기 1. 요것만 계산하면 돼. 그러면 계산할 때 이건 테크닉이 있어. 테크닉이 0.05로 일단 한 번만 더 살려주시고 10만도 일단 살려주시고 1.05 살려주시고 뭐부터 계산한 거야? 중괄호부터 계산하면 돼.
네.
중괄호. 이건 계산할 게 없는 게 문제에 줘.
1.34.
1.34. 거기서 빼니까 0.34.
0.34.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공식 외웠고 대입했는지 보시고. 그리고 요 단계까지 딱 놔두는 거야. 그리고 무조건이야. 여기서 계산 실수 많거든? 그럼 반드시 위에 보면 세 덩이가 있어.
네.
반드시. 그러면 밑에 거랑 요거 가운데 거랑 소수점이 똑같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만 딱 움직여서 소수점 제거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아, 100 곱해가지고.
됐지? 100 곱해갖고. 얘도 100 다 곱하면 안 돼. 이게 한 덩이니까. 그러면 5분의 10만.
네.
됐고 100원. 얘가 그럼 얘는 소수를 어쩔 수 없이 냅둬야 되고 이렇게. 그리고 10만은 조금 가져 살리는 게 좀 좋아.
네.
약분하지 말고. 왜냐면 이제 좀 나중에 처리가 좋으니까. 그럼 얘하고 얘 약분하면 21이죠. 그치? 그럼 요거는 어쩔 수 없이 노가다 쳐야 돼. 그리고 계산기 없을까?
네.
핸드폰 있네. 해봐. 21 곱하기 0.34.
아, 이거 계산.
21 곱하기 0.34 곱하기 10만 원이 이제 내가 최종 계산할 돈이야. 그럼 일단 21 곱하기 0.34 얼마야?
700,
작게 나오겠죠?
0, 4, 0,
얼마? 10만 원 말고.
네. 7,
여기서 하자. 저 4. 60만 원. 그 계산기 얼마?
7.14? 7, 71.
계산기로.
잠깐만요.
응. 21 곱하기 0.34.
계산.
금방 나오잖아. 안 나와?
20,
7.14.
7.14.
됐네.
맞았다.
7.14 나왔네.
아,
됐지? 그럼 공 몇 개 가면 돼? 5개 가면 되지?
71. 네.
그럼 얘 2개 가고 공 3개 붙이면 되니까 714 빵빵빵 이게 문제 정답이죠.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얘는 원금이 얼마야? 60만 원이지.
네.
그치? 뭐 10, 뭐야, 14 얼마 더 준 거야? 11만 4천 원 더 준 건가? 꽤 많이 줬네 어쨌든.
어, 네.
그쵸? 해볼만해?
네.
그러면 이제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뭘 해볼까? 93번으로 한번 해주세요. 얘는 월로 나왔네.
98번은 그냥 문제를 같이 읽고 가볼게. 얘는 월 이율이 2%야. 그러면 R이 0.0인데 얘는 1개월마다 이제 이자를 주겠대. 근데 1년 동안 적립했으니까 당연히 개월수가 몇 개월이야? 12개월인데 어딜 봐도 확인할 수 있어. 단 1.02에 12제곱이라고 정확히 써있죠.
네.
그러니까 n이 10이었다는 얘기지. 그럼 거기다 놓고 계산하시고 오늘 막판 체력이 딸려 계산이 안 되면 전자계산기로 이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한번 정확히 수치를 내봐. 아, 일로 와요. 일로 4에서 하자. 이렇게 밥 먹고 왔어?
와, 짱 많이 주는데?
그래서 이제 뭐 통계나 수학과 출신들은 이런 거 접근 상담하러 갈 때 계산기를 갖고 가거나 은행원한테 계산기 잠깐 주세요. 딱 그래. 지가 막 공식 머릿속에 있으니까 따다다다다 눌러갖고 얼마 안 들어요? 안 들어요. 그리고 가버리고. 그렇게 계산을 할 수가 있대. 요거 계산을 해보면 우리 수연이 얼마 나와?
천, 만, 아니, 1377.
이거 1, 10, 100, 1000만, 10만, 13만 7,700원.
네?
13만 7,700원.
만, 7,700원.
맞습니다. 그 공, 공,
그치. 10,000원을 10번 냈으면 적어도 12번 냈으면은 12만 원 이상은 받아야 되지 않나?
계산 잘못했네.
그치. <laughs> 뭐 어딘지 봐봐. 안 나오나?
어,
안 나와. 계산기로 해봐, 안 되면. 장계산이니까.
아, 공을 두 개 지워버렸어요.
나는 돈이 좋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등록 되나? 선생님 나와요.
어, 제가 하고 있어요.
이제 수비 조금 공식 훨씬 편하지.
네.
저 공식으로 해보면 편해.
네, 얼마라 그랬죠?
13만 7,700원.
아, 맞.
맞아요.
네.
이제 요거 혹시 나중에도 만나게 되면 요 공식 이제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됐죠? 그리고 하나만. 오늘 마지막 문제 98번이에요. 98번도 하나 외워놔야 돼.
예.
98번도 하나 외워놔야 돼.
어째서?
거기 보면 첫째 항부터 등비 수열을 이루기 위한에다가 박스.
요거 좀 써놓으세요. 그 시험 잘 나와요. 요 꼴이라 쓰. 등비수열이요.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려면 저렇게 생기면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어요. 98번. 98번에다가 별표 곱하기 RN제곱 빼기 별표 이렇게 98번에다가 저것 좀 써놓으세요.
4 곱하기 3.
저 공식 모르면 끝나요. 이 문제는 못 풀어요. 됐지? 이제 갈 거야. 괜찮아.
네.
썼어? 오케이. 그럼 이 꼴이라는 건 이게 뭐냐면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려면 반드시 이 문제 유형은요. 이게 유형 하나밖에 안 나와. 첫 장부터 등비수열을 이루기 위한 꼴을 구하라 그러면 SN식, 일반항이 아니고 SN식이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데 무조건 공비의 1n제곱이 나와야 되고 공비의 1n제곱이 나와야 되고 또 하나는 요 rn제곱, 요 공비의 요거랑 요게 서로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일 때 이런 일이 벌어져. 그래서 내가 어떻게 풀어 봐봐. SN이 3 곱하기 2에 n 플러스 2 마이너스 k가 제1항부터 얘가 등비수열을 만족해라 그랬죠? 그러면 얘 1n제곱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얘를 3 곱하기 2의 n제곱 곱하기 2의 2제곱으로 이렇게 분리를 시켜야 돼요. 이 부분을. 마이너스 k. 그러면 얘하고 얘 수정이상 얘가 12 곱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10이죠?
12. 네.
마이너스 k죠? 됐지? 그러면 이제 1n제곱 됐으니까 얘하고 얘가 통째로, 얘하고 얘 통째로 비교했을 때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게 나와야 된다고.
같다.
그럼 얘가 10이면은 얘가 토탈 얼마? 마12가 나와야 된다고. 그래서 K 입장에서는 12가 나오는 것이.
음.
이렇게 이거 됐지? 따라서 K는 12.
네.
이거 학교에서 수업 안 하는데 시험에 나와요, 저게. 그래서 두 테마가 조금 눈에 들어와서 요렇게 한 거고요. 선생님 볼 때는 일단 내일 월요일 수업인데 요렇게 조금 낼게요.
선생님, 내일도 수업이요.
제 3탄 마무리가 오늘 숙제가 될 것 같아요. 오늘 대부분 조금 한 세부터 물어볼까? 3탄 마무리 할 수 있어요? 내일까지?
네.
그리고 3탄 마무리 일단. 그 다음에 민서 3탄 마무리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수연이가 3탄 마무리가 조금 분량이 많던데.
아, 그래도 뭐 뒤에는 좀 쉬운 것 같아.
그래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좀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우리 예쁜 수빈이는 3탄 다 끝났죠?
다 했어요. 네.
그리고 4탄 50번까지.
저희 60번까지 했었어요.
60번까지.
60번까지 했었어요, 저.
했었어?
네.
4탄?
네.
그럼 책이 어딨어? 책이 학교에 있나?
네, 학교에 있어요.
그럼 뒤에 부분 할 수 있으면 하고 가.
네.
됐죠?
네.
이렇게 하죠. 귀가 우리 지금 이렇게 해서 귀가를 시킬게요. 하자. 그래서 금요일과 오늘 수업으로 최대한 조금 없었다면 요 책 끝내지 못했을 것 같긴 해요. 고생했어요.